주야로 묵상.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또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이죠. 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라는 영적 존재를 섬기는 이 방식에 대해서 당시에는 인간이 만들어낸 다양한 가르침들, 다양한 어떤 어, 형태들, 형식들, 이제 이런 게 있겠죠. 근데 아마 이런 것들은 거의 대부분이 좀 뭔가 특별해야 한다, 혹은 신비해야 한다, 이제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납니까? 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또한 참 사람이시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를 만나기 위하여서 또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또 인간의 몸으로 입고 오셔서 인간의 언어로 하나님을 계시하셨어요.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아버지를 볼 수 있고, 그 외에 어떤 다른 방식도 다 그것이 잘못된 거죠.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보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거예요. 어, 이제 이 골로새서는 계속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지금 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해주죠. 십육 절에서부터 또 등장하는 건 이제 앞에서는 이제 철학과 어떤 이 가르침에 대해서 문제를 삼았다면은 뒤에 등장하는 것은 행위예요, 행위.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 이거는 율법의 행위죠. 율법에서 말하는 이제 행위들, 율법에서 요구하는 것들, 지켜야 하는 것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당시 골로새 교회도 율법주의와 같은 형태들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복음으로는 부족하고 어떤 율법을 지킴으로써 또 유대인이 지켜왔던 방식들, 하나님 주신 율법, 사실 율법은 좋은 거죠. 그래서 근데 율법을 지켜서 우리가 무언가 어떤 행위를 해야만 한다 라고 말하면서 만약에 그것들을 잘 해내지 못하면은 그것으로서 이제 사람들을 판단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믿음이 좋은 사람, 믿음이 좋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율법은 어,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그 그림자였다는 거죠. 왜냐하면 결국 율법이 의미하는 것, 그 율법의 행위 모든 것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드러나는 거예요. 그분이 그 모든 율법을 다 지켜 행하셨고요. 그 율법의 참된 의미를 밝히 드러내셨어요. 사실 예수님의 율법의 가르침을 들어보면요, 혀를 내두르는 거예요. 당대 율법의 전문가들이라고 할 만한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그 율법을 해석하는 것을 들었을 때는 정말 엄두가 안 나는 거죠. 이것이 진정한 율법의 의미이고, 사실 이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를 얻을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뿐인 거죠. 그래서 그 아래서 인간이 그 좀 뭘 지키고 있다라고 하면 자기를 높이는 건요, 정말 그거는 예수님에 대해서도 부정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교만함이고요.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이 구속사, 이 구원 역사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을 때 그 기능이 있는데 그것들과 완전히 정반대로 이제 가는 거죠. 또 십팔 절 같은 경우는 꾸며낸 겸손, 천사 숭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떤 인간이 어, 신에게 나아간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스스로를 낮추는 거예요. 근데 자신을 낮추는 게 복음 안에서 죄인으로서 고백하며 회개하며 나아가는 게 아니라 음, 인간적인 행위라 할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금식을 한다든지. 여러분, 금식하며 기도하는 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금식을 했기 때문에 나의 기도가 응답된다. 금식하는 나 스스로를 낮추고 어떤 하나님 앞에서 겸손을 꾸며내는, 그래서 겸손을 함을 보여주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것 그 자체로 자기를 높이는 거죠. 이런 형태들, 또 천사 숭배, 뭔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기 위하여서는 영적인 존재, 뭐 당시에는 이제 천사, 사사, 천사에 대한 이런 가르침들이 이제 많았기에 천사를 숭배하는 거죠. 왜냐하면 영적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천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어떤 영적인 신비적인 행위들, 예, 이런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는 방식들. 그래서 마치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은 대단히 영적으로 탁월하고 높은 수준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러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예, 정죄하고 뭐 하는 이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이런 거에 미혹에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교회는 어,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죠. 교회는 몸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한몸됨을 통하여 또 교회가 이 예수님의 가르침, 이 복음을 붙잡고 예수님이 이미 이루신 일을 이 붙잡음으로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연합을 하는 거죠. 오직 믿음이고 오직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은 그리스도로부터 모든 것을 공급받는 거예요. 그리스도로부터 그 영적인 모든 필요, 또 하나님께 대한 지식, 이런 것들을 다 공급받아서 그러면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영적인 존재로서 이렇게 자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자면은 지금 이렇게 열심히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말씀을 잘 배우고 교회 한몸됨으로 살아가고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같이 또 주일에도 밥해 먹고 또 놀러도 가고 하는 그냥 일상적인 삶. 그러나 거기에 철저히 이 복음, 말씀을 붙잡고 또 믿음으로써 나아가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어떤 인간의 행위는 다 거부하고요. 철저히 말씀, 또 믿음, 교회 하나됨. 이거 외에 어, 달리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제 바울은 다시 분명히 말해줍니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라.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아라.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붙잡아라. 그리스도와 연합하라. 교회 한 몸됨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라. 그러며 그렇게 일상으로 살아가라. 그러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너희를 자라게 하실 것이다. 그것이 진정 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해주는 거죠. 우리 한번 이 말씀을 정리해 보자면 눈에 보이는 종교적 행위, 특별함, 신비함, 탁월함 이런 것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면 경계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전히 지금 어떤 초자연적인 신비한 일들, 또 그렇게 신비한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는 사람들의 말을, 그런 사람들의 말이 성경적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말을 신뢰한다는 거예요. 대단히 뭐 높은 수준의 가르침이라고 생각하면서 실제 내용도 별거 없고, 근데 그들이 보여준 신비한 어떤 현상들, 그것도 진짜인지 가짜인지 분별하기도 어려운데, 왜냐하면 사단도 신비한 일들을 하거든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 기적적이라고 할 만한 일들을 이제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를 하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신비하게 생각하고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것.
어떤 특별한 종교적 행위, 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기도 응답이 되었다, 나의 믿음이 자랐다, 뭐 이런 식의 가르침, 이런 거 다 경계하는 거예요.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야만 합니다. 그분을 의지하게 해야죠. 결국 이 자체로서 뭔가로 특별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려고 하는 건요, 복음적이지 않은 거죠. 성경적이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냥 여러분 지금 이렇게 우리 이 교회로 살아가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주일을 잘 지키고 교회에서 가르쳐주는 말씀을 잘 배우고 또 교회 지체들과 한 몸 되어 살아가고 그렇게 하고 있다면요, 그것으로 충분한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자라고 믿음은 자라고 우리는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고 예수님 닮아가는 존재로서 계속 성장해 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렇게 교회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일에 대해서 정말 애쓰고 힘쓰는 것에 대해서 스스로를 격려하고요, 담대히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어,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다양한 행위, 현상, 상황, 기적에 흔들리지 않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 않아야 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세요. 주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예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교회의 한 몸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잘하고 있다는 것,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또 안심하고 또 담대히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아버지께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 자라게 하여 주시옵고 악한 이 세상 속에서도 잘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